요즘 아이들 동화책을 보는지 잘 모르겠어요. 오늘 아침에 이제 오면서 아이들한테 물어봤더니 어, 안델센 동화 아냐 그랬더니 한 명은 안다 그러고 한 명은 모른다 그러고, 안델센 동화의 내용을 얘기해 줬더니 안다는 애는 모른다 그러고 모른다는 애는 안다 그러고, <laughs> 또 이솝 이야기는 아냐 했더니 둘 다 모른다 그러고 하더라고요. 요즘 아이들은 이제 자라면서 학교에서도 아마 근래에 지어진 책들을 읽는 것 같아요. 막 웃기는 이야기. 저희 막내 아들 책 읽는 거 보면 책 제목부터가 어 무슨 Captain Underpants 뭐 이렇게 해서 <laughs> 팬티를 입고 돌아다니는 어린아이 우스운 이야기가 있기도 하고, 또 판타지 이야기들, 해리포터 뭐 이런 것들을 학교에서 읽어오라고 시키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학교에 따라 클래식한 책을 읽기도 하죠. 우리 어렸을 때는 전래동화, 뭐 이솝 이야기, 아까 말씀드린 안델센 동화 이런 거 많이 읽었죠. 어렸을 때 읽었던 이 많은 동화 중에 제가 크리스천이 되고 나서 많이 와닿는 동화가 몇 가지 있습니다. 그냥 어렸을 때는 그냥 교훈으로, 도덕적인 교훈으로 어, 생각하고 그쳤는데, 크리스천이 되고 나니까 그 안에서 성경적인 진리를 볼 수 있는 동화가 몇 개 있습니다. 하나가 안델센이 지은 벌거벗은 임금님입니다. 착한 사람 눈에만 보인다는 임금님의 옷을 만드는 이야기가, 자신의 눈에는 그 옷이 안 보인다고 하면은 뭐예요? 나는 안 착한 사람이다. 나는 나쁜 사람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게 되니 사람들이 모두 눈에 보이는 척 하나같이 다 멋집니다. 옷이 너무 멋집니다 하는 동화죠. 결국 왕 역시 자신이 착한 사람이기에 눈에 보이는 것처럼 행동했고 벌거벗고 백성들 앞에 나갔다가 망신을 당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그냥 동화책으로 도덕적으로 생각하면 아, 거짓말하면 안 된다. 체면 때문에 거짓말하면 안 된다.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척 하다가는 망신당한다. 이렇게 어, 읽고 넘어갈 수 있죠. 근데 크리스천이 되고 나서 저는 이 벌거벗은 임금님이 자주 생각이 나는데, 그 이유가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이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복음을 모르는데 복음을 아는 척, 구원받지 못했는데 구원받은 척, 거룩하지 않은데 거룩한 척하며 사는 것 같아서 그래요. 안 보이면 안 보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보이는 척, 어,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 대부분은 자신이 죄를 안 짓는 척 하면서 살아갑니다. 자기는 이제 구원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거룩하게 살아가는 척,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것처럼 얼굴에는 억지로 온화한 미소를 띄우며 살아갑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이 육신을 입고 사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이 육신이 원함을 이루려는 정욕과 싸우는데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려는 목숨을 건 싸움을 살아가며 계속해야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살기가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고, 그래서 한 몸을 이루는 동역자들이 서로 함께 기도해주고 어떻게 그 유혹과 시험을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지 함께 도우며 나가야 되도록 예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또한 아직 복음을 잘 모르겠다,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나는 모르겠다 한다면 모르겠다고 말하고, 그래서 복음을 알고자 하나님을 알고자 해 나가야 하는 것이죠. 벌거벗은 임금님 같은 신앙생활 버리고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제가 좋아하는 동화는 금도끼 은도끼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 동화에 산신령이 나오고 나무꾼이 나오고 이래서 이게 어려서부터 본 책에 의하면 이렇게 머리에 이렇게 띠 두른 돌쇠가 올라가서 나무 이렇게 도끼질 하다가 도끼 빠뜨려서 울고 산신령이 나와서 이 도끼가 네 도끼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게 우리는 한국의 전래 동화라고 생각하지만 이 이야기는 이솝이 지은 이솝 우화입니다. 헤르메스와 나무꾼이라는 제목의 이야기를 천팔백구십육 년 우리 조선말 개화기에 한국에 소화, 소개가 됐죠. 내용이야 뭐 우리가 다 잘 알듯이 욕심 부리려고 거짓말하면 뭐예요? 본전도 못 찾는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직한 나무꾼이 나무를 베다 자신의 도끼를 빠뜨렸다가 산신령이 금도끼가 내 것이냐 은도끼가 내 것이냐 물어도 욕심내지 않고 쇠도끼가 제 것입니다 라고 했더니 금도끼 은도끼도 다 주워서 그거 가져다 팔아서 부자가 되었다. 그랬더니 옆집에 살던 욕심장이 나무꾼이 자기도 도끼를 가지고 올라가서 일부러 연못에 빠뜨리고는 산신령이 나오니까 금도끼도 내 거 은도끼도 내 거라고 했다가 쇠도끼도 못 받고 왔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아주 심플한 도덕적 이야기죠. 근데 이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 저는 이 이야기도 참 많이 다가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사실 복음이란 기쁜 소식이고 복된 소식인데 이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을 금도끼, 은도끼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복음은 죄인, 곧 하나님이 어, 정하신 하나님의 그 의에 이르지 못하는 사람들이 영원한 사망의 권세 아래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죄인들이 그렇게 사망에 들어가지 않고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분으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여 죽게 하셨다는 거죠. 이로 인해 이것을 믿는 자는 더 이상 죄의 권세 아래 있지 않고 사망의 권세에 있지 않고 생명으로 옮겨졌고 하나님 앞에 갈 수 있게 되었다는 놀라운 은혜의 소식이 복음이고 기쁜 소식입니다. 영원히 죽을 자가 죽지 않게 되었다는 것, 영원히 죽을 자가 영원히 살게 되었다는 것, 하나님 앞에 감히 나갈 수 없었던 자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 하나님을 감히 바라볼 수도 없던 자가 하나님을 이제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된 것이 복음입니다. 근데 이 복음을 금도끼, 은도끼의 나쁜 나무꾼처럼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금도끼, 은도끼의 나쁜 나무꾼은 정직한 나무꾼이 금도끼와 은도끼를 받아온 이야기를 듣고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는 사실 아, 나도 빨리 가서 쇠도끼 던지고 금도끼, 은도끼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뛰어갔는데 그게 맞습니까? 아니죠. 아, 어떻게 해야 돼요? 나도 정직하게 살아야겠구나. 정직하게 사니까 저런 복도 받는구나. 그것을 배웠어야 합니다. 여기까지만 그가 생각했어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넘어서 혹시라도 나도 정직하게 살아서 저런 복을 받아야지 이러면 옳을까요? 틀릴까요? 나도 정직하게 살아서 저런 복을 받아야지, 나도 정직하게 살아서 금도끼 은도끼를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면 벌써 잘못되는 거예요. 금도끼 은도끼를 받기 위해서 정직하게 산다는 것은 잘못이란 말입니다. 정직하게 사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정직하게 살려는 이유가 금도끼 은도끼를 받기 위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직하게 사는 것은 그냥 인간으로 당연한 일입니다. 부정하게 사는 거, 거짓말하는 거, 그게 나쁜 것이지 정직하게 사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나쁜 나무꾼은 나도 정직하게 살아서 저런 복을 받아야지 하는 것을 넘어서 어디까지 갔습니까? 지금 가서 거짓말을 해서 나는 저런 복을 받겠다 하는 데에까지 간 거죠. 복음을 이용해서 내 욕심을 채우려 한다면, 또 내 욕심을 이루려고 한다면 그것은 이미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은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살게 된 것, 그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한 것입니다. 이를 넘어서 또 다른 또 다른 복을 얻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려고 하는 것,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는 것은 복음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금도끼, 은도끼를 얻기 위해 나무하러 가는 것은 목적이 잘못됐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그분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은 그분이 죽었던 우리를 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후에 순종하며 사는 것은 그분으로부터 무언가를 더 얻어내기 위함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행위로 그 무언가를 얻으려 하거나 잘못된 동기로 하나님으로부터 유익을 얻어내려 하거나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욕심을 이루고 내 꿈을 이루려 하는 것은 모두가 악한 일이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는 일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시는 하나님께서 복음과 사람의 노력을 명확하게 가르시는 아주 차가운 하나님을 보여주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볼 본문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오늘 본문을 보며 하나님이 좀 너무하신 것은 아닌가 할 정도로 사랑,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과는 거리가 먼 하나님을 봅니다. 우리 한국 사람에게는 정이라는 게 있어요. 정. 정하고 사랑하고 비슷한데 같지는 않죠. 정하고 사랑은 분명히 다릅니다. 근데 우리는 정을 사랑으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우리는 정 때문에 잘못된 일도 저지릅니다. 우리는 정 때문에 하지 말아야 하는 줄을 알면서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사랑은 때로는 칼 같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혼도 내고 징계도 내립니다. 그런데 정은 정 때문에 혼도 안 내고 징계도 안 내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정은 자칫 해야 하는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하지 말아야 하는 일도 하게 만듭니다. 이 정과 사랑을 잘 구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지요. 창세기 이십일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아멘.
자, 아브라함이 백 세에 얻은 아들 이삭이 자랍니다. 그래서 젖을 떼는 날이 됐습니다. 당시 중동지방에서 아이가 젖을 떼는 날을 크게 축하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얘는 더 이상 아이가 아니고 아기가 아니고 이제 단단한 음식을 먹어도 되는 보이가 되었다, 자라났다라는 것을 축하해 주기 때문이죠. 사실 요즘 애들은 몇 살에 젖을 뗍니까? 막 삼 개월에 떼는 애들도 있고, 그죠? 보통 한 살 넘어서 젖을, 엄마 젖을 먹으면 다 아이고 창피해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시대입니다. 네, 어, 당시에는 최소 세 살은 되어야 젖을 뗐고 보통 다섯 살에 젖을 뗐다고 해요. 요즘 우리 눈으로 보면 뭐 징그러울 수도 있지만 그때는 그게 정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섯 살이 된 이삭, 뭐 서너 살이 된 이삭, 아, 그 잔치를 베푸는 날에 일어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 절에 보니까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 것이 사라의 눈에 보였습니다. 배다른 형이 배다른 동생을 놀리고 있는 거죠. 이게 그냥 우리가 생각 없이 보면요, 형이 동생을 좀 놀린 것처럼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우리가 이스마엘과 이삭의 나이를 생각해 보면 이게 그렇게 고만고만한 나이의 애들끼리 서로 장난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렇죠? 자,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팔십육 세에 얻었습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이 백 세에 얻었죠. 그러니까 둘의 나이 차이가 몇 살이에요? 열네 살입니다. 자, 그러면 열네 살짜리가 아직 갓난 아기를 놀린다면 그나마 이해가 되는데, 지금 만일 이삭이 세 살이면 이스마엘은 열일곱 살, 이삭이 다섯 살이면 이스마엘은 열아홉 살이에요. 이렇게 보면 이야기가 좀 다르죠. 청년이 다 되어간 녀석이, 이미 장년이 된 녀석이 이제 꼬마인 자기 배다른 동생을 놀리고 있는 것은 다분히 고의성이 있는 놀림입니다. 한두 살 차이 나는 아이들끼리 뭐 아유 너는 매운 것도 못 먹어, 나는 너는 아직도 기저귀 차, 뭐 이런 거 가지고 놀리면 웃고 넘어갈 수 있지만 열여덟, 열아홉 살 된 녀석이 네다섯 살 된 아이에게 얼레리 꼴레리 너는 아직도 기저귀 차냐 이러면은 그거는 잘못이잖아요. 그거는 놀릴 감이 아니잖아요. 사실 우리는 이스마엘이 정확히 이삭을 어떻게 놀렸는지는 모릅니다. 근데 여기 놀리다라는 말의 히브리어는 차하크라는 말로 이삭이라는 이름의 어원이에요. 그래서 웃다라는 말이죠. 우리가 이미 앞장 십칠 장과 십팔 장에서도 우리가 다루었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년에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셨을 때 아브라함도 웃고 사라도 웃었다고 했을 때 그 웃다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사라가 이삭을 낳고 기쁨의 웃음을 웃기 전에 그녀는 하갈로부터 비웃음도 당했고 어이없어서 웃기도 하는 일이 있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그 웃음들을 참된 기쁨의 웃음으로 바꿔주셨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여기 이스마엘이 웃은 웃음은 이삭을 비웃거나 조롱한 웃음입니다. 지금 이 장면을 머리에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브라함 집에 사는 사람이 몇 명쯤 됩니까? 천 명이 넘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자, 아브라함 집에 사는 사람이 종들이 그렇게 많이 살았는데 이 집안의 주인 아브라함과 그 주인의 아내인 사라, 이들이 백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아들을 낳았고 그 아들이 이제 아기에서 벗어나 어린이가 되는 젖을 떼는 날이 되었습니다. 천 명이 넘는 집안에 온 식구가 아주 즐겁게 큰 잔치를 벌이고 있어요. 종의 아들 중에 하나가 젖을 떼는 날이 아니라 우리 주인 어르신, 주인 마님의 아들이 젖을 떼는 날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이 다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축하하고 웃고 떠들고 즐기고 있는데 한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웃음을 웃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비웃음을 웃고 있는 이스마엘입니다. 그것을 사라가 보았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말하죠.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고 합니다. 왜요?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라의 말 속에서 이스마엘이 어떻게 이삭을 놀렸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놀렸을까요? 이스마엘은 이삭에게 야 이놈아, 이 집의 장남은 나야. 네가 아무리 정부인 사라의 아들이라 하더라도 이 집의 장남은 나야. 내가 아버지의 유산을 두 배로 받을 거다 라고 놀렸을 겁니다. 아브라함의 유산에 관계된 이야기를 했기에 사라가 지금 딱 잘라 말하는 거죠. 안 돼 이놈아, 우리 이삭을 그런 식으로 능욕하다니 내 이놈 너는 절대 아브라함의 유산을 얻지 못하게 할 것이다 라고 사라가 화를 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난감해해요. 아브라함은 그 일이 매우 근심하게 되었다라고 하죠. 슬퍼했다, 힘들어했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살던 갈대아 지역의 문화에 의하면 첩의 아들이라도 장남의, 장남이라면 장남의 권리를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때는 아니지만 아브라함의 자손 요셉 즈음에 제정된 바벨론의 함무라비 법전에 의하면 첩이 아들을 먼저 낳았고 그 후에 정부인이 아들을 낳았다고 해서 첩이 낳은 아들을 상속자에서 제외하거나 내쫓아서는 안 된다 하는 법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해도 어이가, 아이가 없다고, 아이가 없어서 근심하던 집안에 씨받이를 통해서 아들을 얻었는데 나중에 한 십오 년 후에 정부인이 임신이 되어서 아들을 낳았다고 해서 먼저 낳았던 아들을 내치면 좋은 사람 같아요? 나쁜 사람 같아요? 나쁜 사람 같죠? 그죠? 정이 없는 사람 아닙니까? 더군다나 십사 년 동안 사랑을 주며 금이야 옥이야 키웠는데 하루아침에 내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 아브라함은 당연히 근심하지요. 슬픕니다. 아, 그동안 키운 정이 있는데 어떻게 해요? 아마 아브라함은 사라를 보면서 아, 이 마누라가 좀 질투가 너무 심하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아, 그거 좀 뭐 놀렸다고 해서 유산도 안 주겠다고 하고 그냥 내쫓으라고 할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죠. 그렇게 아브라함이 걱정하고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는데 뭐라고 하십니까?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라고 하시죠. 그리고 네 아내 사라가 한 말을 다 들어라 라고 하십니다. 그대로 걔네들을 다 내쫓아라 라고 하시는 거죠. 사랑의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런 결정을 내려주실 수 있습니까? 어떻게 사라의 손을 들어주실 수 있죠? 너무 정 없는 것 아닙니까? 이런 것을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라고 말해요? 토사구팽이라고 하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사냥개를 데려가서 사냥 다 끝나고 사냥개를 잡아서 보신탕으로 먹는, 자기 이용 다 해먹고 이제 필요 없으니까 잡아먹는, 마치 이 하갈과 어, 이스마엘을 토사구팽하는 것처럼 어떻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지, 지금까지 아들이라고 잘 키워오던 아이를 하루아침에 나가라고 하, 허락하라고 하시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더군다나 뭐 좀 먹고 살 만큼 챙겨서 내보내주는 것도 아니고 유산 한 푼도 주지 말고 하나도 주지 말고 그냥 내쫓으라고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이게 하나님 답습니까? 우리가 아는 하나님 답습니까? 근데 이렇게 하라고 하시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름, 부를 것임이니라 라고 하시죠. 자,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약속에 관한 말씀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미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이 무슨 의미예요? 그는 모든 믿음으로 의에 이르는 사람들의 조상이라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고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그의 의로 여겨주신 것처럼 동일한 의로움을 얻는 사람들이란 말이죠. 근데 이스마엘은 믿음으로 얻은 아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는 믿음의 조상의 자녀가 될 수 없죠. 사람이 스스로 자기 생각으로 자기 계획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얻어내려 했던 결과물이 이스마엘이란 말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있는 씨가 될 수 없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것을 믿음으로 얻은 실체는 이삭이란 말입니다. 그 이삭을 통해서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약속 안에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정의 없어 보이고 너무 심하게 하는 것처럼 보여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은 이렇게 칼같이 정확한 것임을 우리에게 성경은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는 것은 사람의 그 어떤 행위가 조금이라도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지금 사사로운 인간적인 정 때문에 이스마엘을 붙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장면을 신약 성경 갈라디아서가 복음을 설명하며 다시 인용하는데 갈라디아서 사십, 아, 사 장 이십구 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라고요. 창세기 이십일 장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렸다라고 표현했지만 사도 바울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했다고 말씀하세요. 육체를 따라 난 자, 곧 이스마엘이 성령을 따라 난 이삭을 박해했다고 하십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향한 믿음 없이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의 복을 얻으려 하는 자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인해 복을 얻게 된 사람을 박해했다는 거예요. 비록 이 세상에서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나라는 성령을 따라 난 자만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자손입니까?
약속의 아들, 믿음으로 얻은 아들 이삭의 자손입니까? 아니면 육체의 아들, 사람의 능력으로 얻은 아들 이스마엘의 자손입니까? 율법과 복음의 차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고 없음의 차이입니다. 열심히 살아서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것, 그것이 구원이든 세상적인 복이든 자신의 욕심과 꿈을 이루려는 사람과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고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사람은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속한 사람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이 성도로 살아가는 것에 늘 버거워하면서 살아가는지, 힘들어하면서 살아가는지, 아니면 기쁨으로 이 길을 가고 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만일 이스마엘의 자손이라면 내가 구원받기 위해 이렇게 복종하며 살아야 하나? 내가 좋아하는 거 다 포기하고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늘 우울하게 기쁨 없이 죽기 직전에 예수님 만난 십자가의 강도를 부러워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약속의 자녀가 아니라 이스마엘의 육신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자녀라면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여전히 우리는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기쁨으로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벌거벗은 임금님이 되지 마시고 금도끼 은도끼를 얻기 위해 쇠도끼를 물에 던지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만일 아직 내가 약속의 자녀가 되지 못한 것 같다면 자신의 죄성을 묵상하시고 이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따라 난 자가 약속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